아리님 피드백 부탁드릴게요 하고, 아, 안돼 안돼. 오, 오, 에바세바 드록, 어, 바지 예쁘다 이거. 에바세바 드록바님, 나 이거 바지 주면 안 돼요? 와, 나 바지 주셈.
이 뭔 개!
<laughs> 진짜 예쁘다. 예, 디네데 바지 진짜 예쁘다. 아, 진, 이거 별로예요? 근데 저는 완전 좋은데? 그냥 코디도 더한 것도 없고 덜한 것도 없고 힙하면서 그냥 절제를 되게 잘했어. 여기다가 뭐 아우터를 막 화려한 거 입는다거나 그러면 조금 과해 보였을 텐데, 뭔가 그냥 아우터도 그냥 깔끔한 블레이저에다가 바지에 체인, 신발도 뭐 디, 좀 막 튀는 거 신었으면은 좀 배기 싫었을 텐데 꺼-, 깔끔한 컨버스 신으면 돼. 완전 잘했는데? 와, 진짜 잘했어요 코디. 느낌 지림. 아니, 뒷 느낌까지는 아닌데 그냥 되게 코디를 잘하신 건 맞아요. 와, 엄청 예쁘네요. 제가 근래에 봤던 바지 중에서 진짜 탑, 탑 중에 탑, 탑급에 드는 거예요. 탑급에. 아, 지금 이렇게 사진도 하나 더 올리셨는데 개인적으로는 전에 코디가 좀 더 세련되고 더 뭔가 딱 봐도 와, 잘 입었다는 느낌이 확 드네요. 지금 이 두, 이거 남자끼리, 남자끼리 벚꽃놀이는 막 그렇게 이거 솔직히 되게 흔하고 뭔가 좀 밋밋한 코디잖아요. 그냥 이 쭈티에다가 루즈 슬랙스 이런 건 조금 심심한데, 이거는 이렇게 청바지 아이템 그것도 그렇고 블레이저를 너무 센스 있게 잘 코디하신 것 같아요. 이건 진짜 잘 입으신 것 같아요. 확실히. 체인? 체인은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, 근데 이분 느낌에는 잘 어울려요. 이분 느낌이 왜 잘 어울리냐면은 일단 머리도 이런 투블럭에다가 울프컷이라, 울프컷이기도 하고, 그리고 이런 블레이저에다가 데님을 매칭하셨는데 일반 데님이 아니라 앞뒤가 다른 투페이스 데님이라고 하나? 아무튼 이렇게 앞뒤가 다르기도 하고 좀 뭔가 완전 힙한 느낌이라서 잘 어울리거든요. 진짜 잘 입으신 것 같아요. 피드백 부탁드릴게요 하고, 아, 안돼 안돼 안돼. 이거 어딨어? 내 몽둥이 어딨어? 허허. 나는 조금, 어, 감각 있게 입었나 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아니야. <laughs> 제가 괜히 셔츠를 무지 아니면은 그냥, 어, 스트라이프로 사라고 하는 게 아니거든. <laughs> 아, 뭐 근데 이 셔츠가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아요. 그, 좀 근데 어떻게 입어야 예쁘냐면, 이런 거는 바지를 그냥 아예 그냥 연청 같은 거로 간 다음에 신발을 뭐 그냥 부츠라던가 구두 이런 걸로 완전 감각 있게 세게 입어야지 예쁜 셔츠예요. 이런 식으로 그냥 완전 무난하게 캐주얼인데 반스가 뭐예요? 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예요. 이거는 지금 이 셔츠가 아니더라도 뭐, 어, 어떤 거를 입었을지는 모르겠지만 뭐 그냥 무지라던가 그냥 뭐 스트라이프라던가 그런 거였다고 하더라도 반스는 안 어울려요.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반스는 뭐다? 되게 스트릿 느낌이 강한 신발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그냥 위에가 클래식하고 단정한 느낌인데 반스를 신으면은 완전 스트레이트한 느낌이라 언밸런스라서 안 어울려요, 진짜. 아, 여러분 근데 시청자분 올리신 거 가지고 비하면은 블랙 당하니까 조심하세요, 여러분. 비하, 아, 안 돼, 안 돼!
안 돼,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아, 안 돼. 안 돼. 이분은, 아, 진짜 안 되겠는데? 유튜브를 안 봤네. 진짜 이분은, 아, 이분은 유튜브를 안 봤어. 하하, 하하, 이거 진짜, 하하, 하하, 아이, 진짜. <laughs> 여러분, 제가 누누이 말하는 건데, 이런 청자켓이라던가 블루종, 뭐, 블레이저, 이런 코디를 모르겠으면, 제발 패턴 있는 셔츠라던가, 패턴 있는 의류랑 매칭하지 말고, 그냥 흰 티 입어요. 그냥 흰 티, 그냥 검정티. 그러면 어떻게 된다? 중간은 가요, 중간은. 근데 안 돼요. 지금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뭐 셔츠가 따로 잘 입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핏도 괜찮거든요, 이분이. 핏이 괜찮아서 그냥 아이템 매칭만 제대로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, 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 겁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바지가 보니까 블랙 데님이 아니에요. 이거는 면바지인데, 솔직히 말해서 뭐 청자켓에다가 면바지 입어도 되긴 하는데 그렇게 베스트 꿀떡인 느낌은 아니고, 블랙진이 있으면은 블랙진이 훨씬 좋을 것 같아. 좀 면바지랑 청자켓이랑 입으니까 좀 더 촌스러운 이 연청이잖아요. 그리고 연청이랑 이런 블랙 면바지랑 같이 입으니까 촌스러운 시너지가 극대화되는 것 같아서, 아, 이건 진짜 아닙니다. 여기다 흰 티를 일단 무조건 입어야 되고, 더 베스트로 가려면은 바지를 그냥 검정 바지라던가 조금 아예 그냥 어두운 블랙 슬랙스 이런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신발은 그리고 제가 괜히 반스 칠십 년대를 제가 사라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. 반스 칠십 년대가, 아니 반스 칠십 년대가 아니야. 컨버스 칠십 년대가 그냥 깔끔하게 입으시는 분들한테는 다 잘 어울린단 말이야. 그래서 여기에다가도 신어도 되고, 여기에다도 뭐 그렇게 신어서 완전 베스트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잘 어울려서 이런 분들이야말로 이런 걸 사야 돼요. 바, 컨, 이런 반스 칠십 년대, 아, 반스 스타 올드스쿨은 굉장히 스트리트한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되게 어, 어, 언밸런스해요. 청자켓에는 괜찮아. 청자켓에는 나쁘진 않은데 베스트는 뭐다? 베스트는 조금 컨버스가 훨씬 좋을 것 같아. 셔츠가 너무 에바입니다. 음. <laughs> 아, 진짜요? 그냥 이거는 믹스 매치라기보다는 그냥 있는 것들 입으신 것 같아요. 아직 그렇게 옷이라던가 신발 같은 게 많지가 않은 것 같아서 제가 한 가지 더 말해드리자면, 이렇게 옷이 없고 신발이 없는 분들은 구제에 가면 안 돼요. 구제에 가서 뭐 싼 거 삼천 원에 막 유튜브 가면 많잖아. 봐봐요. 유튜브 가면 되게 많을 거야. 구제 만 원에 위아래 세트로 맞춰 만 원에 뭐 다섯 개. 구제하면은 구제 하울 치면 되게 많이 나올 거거든요. 이거 보고 가서 사면 안 돼요. 왜냐면은 이런 걸 보고, 이거 봐봐. 뭐 구제 서-, 쇼핑 성공하는 꿀팁 이런 것들 보고 가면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, 구제 옷들이 일단 옛날 옷이에요. 그래서 핏도 옛날이고 패턴도 옛날이라 일단 보면 촌스러워요. 그 저런 분들은 이렇게 구제에서 구매하셔서 어울리는 분들은 일단 어떤 분들이냐면, 구제 어울리는 그런 소울, 뭐라고 해야 되지? 그런 스타일? 좀 빈티지한 그런 소울이 있는 분들이에요. 그런 분들이 구제를 입어야지 예쁘고, 어, 잘 샀네 이런 느낌이 드는 거지. 그냥 일반 캐주얼 입고 남친룩 입고 뭐 캐주얼 남친룩도 못 입는 분들이 구제에서 옷을 사면은 그냥 이런 느낌이 나는 거예요. 제가 봤을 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지만 이거 아무래도 좀 구제에서 구-, 건지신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들긴 하거든요. 조금 그런 느낌이 들긴 하는데 조금 구제에서 가서 사면 절대 안 돼요. 그냥 뭐 어디, 어디서 사라? 유니클로랑 뭐 그런 스파 브랜드에서 무지로 깔끔하게 나오는 걸 사라. 절대 안 됩니다.